자, 굿모닝 보험왕입니다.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자, 오늘 7월 31일 이제 말일이네요. 저 보험사는 항상 말일날 되게 분주하거든요. 왜냐면 말일날 신계약도 전부 다 넣어야 되고요. 특히 오늘처럼 흥국생명 항암 방사선 약물치료비 2억까지 일단은 7월 31일 오늘 금일 20시입니다. 오후 8시까지만 가입이 가능하고요. 내일부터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제가 어저께 유튜브에도 올려드렸어요. 생명보험 어저께 15개 올려드리면서 거의 2시간 정도 라이브 방송을 했는데요. 2시간 못 보신 분들은 저 보험왕이 오늘 또 컷 편집해가지고 뭐 삼성생명, 교보생명, 한화생명 잘라서 또 올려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지루하신 분들은 토막토막 잘라서 보시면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저 보험왕이 지금 회사에 출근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항암 방사선 약물 치료비 오늘까지 이제 8시까지 2억까지 가입이 가능하고, 내일 8월 1일부터는 항암 방사선 7천, 그 다음에 약물 7천, 합산 1억 4천만 원까지 가입이 됩니다. 뭐 유병자든 표준체든 오텐텐 이제 표준형 보험이든 여러 가지 상품들 결론은 1억 4천만 원까지 가입이 되니까 결론적으로는 보장이 축소가 확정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휴가철이라 많은 분들 제 영상 물론 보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안 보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일단 오늘까지고, 제가 어저께 생명보험 15개 2시간가량 라이브로 올려드리면서 한번 검토해 보니까 항암 방사선 혹은 약물 2억까지 가능한 회사가 없더라고요. 거의 대부분 뭐 1억 3천, 1억 5천까지 가능하고요. 뭐 DB생명이나 뭐 여러 가지 몇 군데 회사는 뭐 4억, 5억까지 가능하다고 했는데, 그거는 암 주요 치료비 10년까지 보장을 받는다는 조건 하에 정액형으로 4천만 원, 10년 가면 4억이잖아요. 요런 식으로 어그로나 과장 광고를 하는 거지, 일단은 항암 방사선 혹은 약물 치료했을 때 1억, 1억, 총 2억까지 보장을 해주는 회사는 흥국생명밖에 없다는 겁니다. 근데 이 또한 아쉽게도 금일 오늘 7월 31일 목요일날 밤 8시까지만 가입이 되고요. 내일부터는 1억 4천만 원으로 축소가 될 예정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존에 진단비 가입하신 분들 보험료 비싸게 납입하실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항암 방사선 약물 치료비는 어차피 암 진단받고 방치하지 않잖아요. 어쨌든 간에 치료를 받기 때문에 어차피 치료를 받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 보험왕이 진단받고 항암 방사선 약물치료 할 확률이 약 94%예요. 방사선 치료는 33%, 약물치료는 61%, 합산 94%. 그 나머지 6%는 뭐냐고요? 바로 수술이란 겁니다. 수술할 확률은 6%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약 94%는 항암 방사선 약물치료를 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단비 기존에 많이 가입하신 분들, 혹은 사회 초년생인데 진단비는 거의 1,000만 원당 한 10,000원 정도 하거든요. 그러면은 1억 하면 10만 원 정도, 그러면은 2억 하면 거의 한 20 몇만 원 정도 나올 거예요. 그래서 보험료가 부담되기 때문에 그렇게 가입할 바에는 차라리 치료비로 3만 원, 4만 원대에 2억까지 통 크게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항암 방사선 약물 치료비 흥국생명 오늘 8시까지 준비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무슨지 아시겠죠? 네. 저 보험왕도 회사에 가고 있고요. 일단은 지금 8월달 지금 소식지 한번 보니까요. 큰 이슈 사항은 없어요. 간병인 보험 20만원 다시 몇 군데 회사가 부활이 되고 있고요. 물론 중복가입 중복 보장은 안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있고, 또 다른 부분은 일단은 신상품은 그렇게 나오지 않았어요. 거의 5텐텐 10년 고지형 저렴하게 그런 상품들로 각 회사마다 나왔고요. 그거 말고 항암 방사선 약물 치료비 그거 말고는 크게 8월달에도 달라진 건 없습니다. 이제 오늘까지죠. 7월 말일 오늘까지는 KB손해보험, 메리츠, DB손해보험, 삼성화재 이 네 군데만 보험료가 인상되고요. 나머지 보험회사는 보험료 그대로 간다. 하지만 생명보험은 뭐 삼성생명이랑 뭐 몇 군데 회사들은 8월 중순에 보험료가 인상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예정이율 인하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예정이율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는데요. 우리 설계사분들 시험 볼 때도 예정이율 나와요. 예정이율은 보험회사가 매월 고객으로부터 보험료를 받잖아요. 그 보험료로 운영 수익을 내요. 수익을 내는데 그 예상 수익을 바로 얻을 수 있는 수익을 예정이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예정이율이 내려가면, 인하가 되면 오히려 보험료가 인상이 돼요. 이번에 예정이율이 인하가 돼서 보험료가 거의 네 군데 빅4죠. KB, 메리츠, DB, 삼성화재가 인상이 될 예정이고요. 반대로 추후에 예정이율이 인상이 되면 보험료는 인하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정이율도 일단은 인하가 되기 때문에 보험료가 8월 달에 거의 10%에서 12% 손해보험 대형 회사들은 인상이 될 예정이다.
자, 그렇게 되면 소형회사라고 하면 좀 기분 나쁠 수도 있겠지만 뭐 한화, 하나, 뭐 흥국, 롯데, 농협 이런 회사가 소형회사잖아요. 소형회사와 대형회사의 보험료 차이는 더 많이 날 거예요. 왜? 대형회사들이 거의 10%에서 12% 인상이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보험료 격차는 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일단은 안전하고 튼튼한 회사를 원하면 대형회사 비싸더라도 프리미엄 보험료 내고, 아니면 소형회사, 솔직히 MG손해보험이 좀 유별난 케이스고요. MG손해보험처럼 그렇게 뭐 파산이나 없어지는 회사는 거의 드뭅니다. 근데 또 많은 분들이 불안해 하실까봐 그래서 뭐 한화나 하나 요런 쪽도 소형회사들도 그리 네. 그래도 문자, 그 위험 문자가 떠가지고요. 자, 그러기에 흥국생명 8월부터 인상이죠. 보험료는 인상이 되지 않는데요. 보장 내용은 축소가 될 예정입니다. 보장 내용이 지금 뭐 무더위여서 뭐 폭염 주의하세요 뭐 그런 거 안내 문자가 떠가지고 라이브가 송출이 중간중간에 멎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 일단은 좀 이렇게 양해의 말씀 부탁드리고요. 최대한 문자 같으면 제가 빨리 없애서 라이브 하는데 걱정 없이 편하게 송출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흥국생명은 보험료 인상은 없고요. 9월, 8월 달에 일단은 보험료가 일단은 그대로 가고 오히려 지금 오텐텐 그 다음에 나머지는 보험료가 인하가 되는 회사들도 있어요. 그래서 비교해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의 주제는 항암방사선 약물치료비가 2억이 축소가 된다는 내용. 네, 그리고 저기 어디죠? 예, 농협생명에서도 고당대통, 고혈압, 고혈압, 당뇨, 대상포진, 통풍이 600만원짜리가 농협생명이 나올 예정이에요. 그래서 고당대통 600만원짜리도 좀 이렇게 귀 기울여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재가급여 같은 경우 인지지원등급도 85세까지 가입이 돼요. 거의 다 웬만한 회사들 75세까지 가입이 되고 동양생명만 80까지 가입이 되는데요. 한도가 또 적어요. 근데 85세까지 가입이 가능한 재가급여도 생명보험사에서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저께는 생명보험 올려드렸고 오늘 오후에는 손해보험 12개 회사 올려드릴 예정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이슈 사항과 그 다음에 보험상품 장점 있는 그런 상품들은 저 보험왕이 유튜브에 바로바로 하루에 두세 개씩 올려드릴 테니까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동종업계에 일하시는 우리 설계사분들 제 영상 보시고 8월달 휴가철이고 뭐 광복절이고 그 다음에 노는 날이 많아요. 반대로 얘기하면 영업할 수 있는 그런 날짜가 별로 없는데요. 이런 날 저 보험왕 유튜브와 함께 하면서 이제 그런 빈틈을 노려가지고 일단은 또 역대박, 그래서 8월달도 많은 업적을 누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보험 설계사분들은 저희는 선의의 라이벌이긴 하지만 서로 비난하고 욕하고 그런 몹쓸 행동은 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한테 설계사분들이 뭐 문자나 뭐 카톡으로 뭐 인신공격을 해요. 얼굴 이렇게 크냐, 이게 동글동글하냐, 혀가 짧냐. 우리 좀 지식으로 좀 이렇게, 예, 지식으로 우리 브레인이잖아요. 서로 상품이나 약관 가지고 티키타카 하면 모를까, 뭐 이렇게 외모 가지고 비하하는지. 제가 잘났으면 제가 탤런트나 영화배우 됐죠. 안 그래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간에 저 보험왕도 며칠 전에 휴가 갔다 가지고 얼굴이 시커먼데 더 탔습니다. 밤에 라이브 하잖아요. 그러면은 치아만 보일 거예요. 하얘서 치아만 보이고 나머지 눈동자랑 치아만 보이고 얼굴은 시커매가지고 안 보일 겁니다. 네, 그래서 얼굴이 더 탔습니다. 어쨌든 간에 오늘 8월달, 이제 내일 8월달인데 오늘 7월 31일 마무리 잘 하시고요. 영업 사원들 7월달 마무리 잘 하시고 신계약도 잘 하시기 바라면서 유지체크, 수금체크도 우리 설계사분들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안전운전 하세요. 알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보험왕님 미남이신데, 아유, 별 말씀을, 아유, 왜 그래요 또 울며 겨자 먹기다. 아유, 평상시에 자주 자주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저 보험왕도 회사에 다 왔으니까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8월달도 저 보험왕과 함께하는 보험 채널, 그리고 정말 돈이 되고 살이 되고 피가 되는 정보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흥구쌤명 지금도 문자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암 약물, 방사선 각각 1억, 총 2억까지 가입이 되는 시기는 오늘 목요일날 금요일 8시까지고 내일부터는 이제 1억 4천, 7천, 7천으로 축소가 되니까 오늘까지 꼭꼭 준비하시길 바라면서 저 보험왕 월 나갔네요. 네, 목요일날 활기찬 목요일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